롯데공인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한 싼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택 입구에 차량 한 대, 그리고 주택 뒤에 창고 앞에 차량 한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택 외벽은 전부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로 대리석 벽체입니다. 여기가 잔디마당입니다. 아로니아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열매가 많이 열려 있네요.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이 평이고 건물은 삼십 평입니다. 여기 대추나무도 있고요. 잔디마당 옆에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 텃밭도 지목이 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택 한 동을 추가로 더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가마솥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서쪽 경계 지점에는 블록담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방향 끝부분에 대추나무와 매실나무 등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텃밭의 대지 면적은 약 육십오 평 정도 되겠습니다. 남쪽 방향의 주택 정면 모습입니다. 주택 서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 장독대도 있네요. 창고는 경량철골 구조로 판넬 지붕입니다. 농산물과 농기구 보관 창고가 되겠습니다. 주택의 북쪽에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주택 한 동을 추가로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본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정면에 대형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정면에 이 층 계단이 보입니다. 좌측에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입구에 작은 식탁이 있고 대형 냉장고가 있고 안쪽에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하부장에 삼 구 가스레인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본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그리고 대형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큰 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바닥과 벽은 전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대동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대형 책상이 있고요. 창문은 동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바닥재는 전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대형 거실입니다. 거실 창문은 남쪽과 동쪽에 있어서 밝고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벽걸이 티비 설치했던 곳입니다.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이 이렇게 시원합니다. 거실 남쪽에 소파가 놓여져 있고 서쪽 모서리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남쪽 풍경도 이렇게 멋집니다. 본 주택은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영상 끝에 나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올라가는 나무 계단입니다. 이 층 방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층 방 남쪽에 책상과 피아노가 놓여져 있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은 칸막이를 해서 방 두 칸을 만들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천장은 석가래 모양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의 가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사각 모양의 구멍이 창고입니다. 여기가 창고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 층 방에서 본 바깥 풍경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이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팔 분 거리, 대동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방 세 칸, 거실, 욕실 두 개, 주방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건물의 용도는 전원주택이나 별장으로 추천드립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대감리에 위치한 대지 넓은 전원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